여러분, 설계 중에 원하는 형태의 쓰리디 모델링이 안 돼서 너무 답답하고 자괴감까지 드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원하는 형태는 있는데 그거를 만들지 못해가지고 진짜 머리를 막 쥐어짜면서 밤을 샜던 게 몇 날 며칠인지를 진짜 모르겠습니다. 처음으로 원하는 형태가 안 만들어진다고 생각했던 게 제 북학후에 삼 학년 설계를 할 때였는데요. 설계 주제가 renovation이었어요. 그래서 제 아이디어는 충남대학교의 그 도서관 외벽에 개인 자습실을 이렇게 매다는 그런 아이디어였어요. 일부분에는 자습실 매달리고 일부분에 매달리지 않는 그런 랜덤한 알고리즘을 만들고 싶었는데 진짜 방법을 도저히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그 당시 때 어떤 라이노 고수가 그래스호퍼 알고리즘을 주면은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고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실제로 어떤 카페를 통해서 그런 알고리즘을 파일을 받기도 했었고요. 근데 실제는 그게 아니었더라는 거죠. 그래서 원하는 형태를 쓰리디로 디자인하는 방법이 어떤 것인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지를 한번 만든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죠? 그리고 여기 아랫면이 있고 위쪽 면이 있고 이 높이가 있어요. 그럼 이 아랫면에서 이 위쪽 면을 뭔가 이렇게 연결한다. 동그랗게 이 아랫면이 쭉쭉쭉 진행돼서 이 윗면이 된다 라는 그런 형태의 디자인 프로세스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만약에 이 형태 디자인 프로세스를 우리가 알고 있다고 한다면 이 디퓨저의 이 디퓨저의 뚜껑은 어떻습니까? 이 디퓨저의 뚜껑을 보면은 이 디퓨저의 뚜껑을 보면은 뭔가 휴지의 그 형태와 비슷하게 보이시나요? 휴지를 만들었었던 분이라면 이 디퓨저의 뚜껑 과연 만들 수 있을까요? 이게 계속 발전해서 건축물의 형태로 간다면 이거는 비아이지의 타원형 형태의 타워인데요. 이 아랫면이 이렇게 이렇게 생긴 아랫면이 있겠죠? 이쪽 이 아랫면이 이 윗면 이렇게 생긴 이 윗면과 이쪽 옆에 벽으로 연결된다 라는 이 개념 자체가 저희가 휴지에서 봤었던 이 형태와 똑같다는 거를 여러분 알 수 있을까요? 한 가지 예시를 한번 더 보겠습니다. 네, 이건 영국의 서펜타인 갤러리에 이천십사 년? 아, 네, 이천십사 년에 설계됐던 그런 파빌리온인데요. 이거 이 내부를 좀 사진을 보시면은, 자, 이렇게 겉에는 동그랗게 도너츠처럼 되어 있고 이렇게 안쪽은 뻥 뚫려 있죠. 그리고 이 안에 이렇게 동그랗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 실내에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 위에서 봤을 때 윗면이 정확하게 있는 것 같진 않은데 뭔가 이게 아까 그 저희가 휴지에서 봤던 거랑 비슷하기도 하면서 조금 다르기도 한 것 같은데, 자, 이번에는 휴지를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 아랫면에서 윗면이 있고 그 옆을 둘러싸는 벽이 있다라는 개념이 아닌, 자, 여기에 이 휴지의 정 가운데에 중심축이 있는데 중심축을 이 디귿자, 요 디귿자 모양이 이렇게 한 바퀴 돌아간다 그러면 이 형태가 나올까요? 어떻게 보면 디귿자가 아니라 이 네모겠죠? 이 네모 형태, 이 안쪽 면까지, 안쪽 면까지 이 네모의 형태가 이 중심축을 잡고 팽이 돌리듯이 빙그르르 한 바퀴 돌면은 이 형태가 나온다. 이거에 공감하시나요? 그러면은 이 형태를 디자인해 봤다면 지금 이 도너츠 모양, 도너츠 모양이, 자, 여기에 이 중심축을 가지고 이렇게 생긴, 요렇게 생긴 게 이렇게 뺑그르르 돌아간다. 그리고 뭐 중간중간 이렇게 뚫려 있는 거는 이제 이후에 작업을 하는 거겠죠. 이 전체 형태를 봤을 때 이 중심축을 가지고 뺑그르르 돌아간다. 이게 이 휴지로 봤을 때 이 네모난 게 있고 이 중심축이 있을 때 여기에 뺑그르르 돌아서 이렇게 뺑그르 돌아서 타원형의 어떤 이런 형태가 만들어진다. 요거와 정확하게 같다라는 거를 여러분이 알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이렇게 아랫변과 윗변이 있을 때 이게 쭉 연결된다. 이게 발전돼서 타워 형태, 요렇게 생긴 저희가 타워 형태로 만들어 볼 수 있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네모나게 생긴 거가 중심축을 통해서 돌아간다 라고 했을 때 똑같은 이런 형태가 나온 거고, 이거는 도넛, 이 도넛 형태와 똑같은 형태 디자인 프로세스를 가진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형태 디자인 프로세스 지금 하나, 두 개를 가짐으로써 이런 타워 형태로도 발전을 시켰고, 이렇게 도넛 형태의 파빌리온으로도 발전을 시켰어요. 이 단면의 형태가 계속 바뀐다면요, 네모가 아니라 막 이런 이런 찌글찌글한 이런 모양이다가 뭐 아니면 뭐 이렇게 초승달 반달 모양이다가 이 형태가 계속 바뀌면은 이 최종 결과물의 형태도 계속 바뀌어 나가겠죠. 이게 동그라미 동그라미를 연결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동그라미랑 기울인 동그라미를 연결했잖아요. 그랬을 때 타워가 나왔잖아요. 저희가 만약에 삼각형이랑 사각형을 연결시키면은 또 어떤 형태가 나올까요? 만약에 동그라미랑 위에가 네모가 연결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이 하나의 디자인 프로세스를 익힘으로써 이렇게 발전시킬 수 있는 베리에이션이 많다라는 거죠. 저희는 건축가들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형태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만든다고 생각하면은 어 이걸 어떻게 만드냐 이런 생각이 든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이걸 단순화를 시킨다는 거예요. 이 최종 형태를 제가 매스라고 해볼게요. 매스. 근데 이 매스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어떤 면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면이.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저희가 이런 동그라미 면을 이렇게 돌린다라는 이런 개념이 있었죠. 이게 아니라 만약에 이 비아이지 파빌리온이라고 한다면 이 위쪽 면과 아래쪽 면이 있었죠. 이 면, 매스가 나오기 이전에는 그 전 단계에는 면이 있다라는 거죠. 면이. 그럼 이 면은, 면은 또 무엇이냐? 면이라는 거는 이렇게 지금 이쪽이 면이잖아요. 이 안에 채워진 부분이 이 첫 번째 커브와 두 번째 커브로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그럼 이 첫 번째 커브, 두 번째 커브가 있고, 이 면이라는 거는 다시 한번 쪼개게 되면은 커브로 저희가 또 쪼개게 된다는 거죠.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말해볼 수 있는 거예요. 처음에 커브를 그리고, 그리고 그걸로 면을 만들어서 이 면으로 매스를 만든다. 근데 우리가 최종으로 보는 건 이 매스란 말이죠. 이 매스에서 이 전 단계, 면에서 이 전 단계, 요걸로 이렇게 분해해서 되돌아가는 이 훈련들을 좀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다시 제 삼 학년 때의 설계 이야기로 한번 다시 돌아가 볼게요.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게 제가 뭐 최종적으로 그 만들었었던 패널인데, 어 이게 지금 이 디자인을 보자는 게 아니라 제 이 설계 아이디어를 한번 같이 공유를 해보겠다라는 거예요. 이 씨지에서는 뭐 이런 식으로 보이는 거예요. 이 뒤쪽에 이 건물들이 있고, 어디는 이렇게 작은 일 인실이 달리게 되고, 어디는 아예 없고, 어디는 이렇게 더 작은 거. 그러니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여기는 가장 큰 거겠죠? 일 번, 이 번, 삼 번이 랜덤하게, 랜덤하게 좀 배열되는 거를 만들고 싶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냥 지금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이 삼 학년 당시 때 저는 이거를 그냥 랜덤하게 만들어 보지 못하고 랜덤하게 디자인을 했다라고 피티는 하긴 했지만 사실은 이걸 일일이 손으로 손수 만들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좀 알 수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직접 직접 이렇게 하나씩 이 사각형을 깎아가면서 <laughs> 붙여가면서 디자인을 만들었던 거죠. 사실은 디지털 mocup을 했으면 될 거를 이렇게 하나씩 네모를 만들어서 직접 이렇게 스터디를 했었다라는 거죠. 뭐 어떡하겠어요. 방법을 모르는데 스터디는 해야 되겠고, 그래서 이렇게 실물 모형으로 스터디를 했었던 거죠. 그래서 이걸 보면은 이 평면을 보면은 지금 이렇게 해서 생긴 오각형 모양이 원래 저희 도서관의 형태고, 이 앞쪽에 매달리는 것들이 어 제가 개념적으로 만들어낸 renovation, 제 설계 아이디어는 요거였습니다. 어쨌든 이 바깥쪽에 그때 못했었던 이 바깥쪽에 나오는 거를 어떻게 디지털 mockup을 할 수 있을까, 이걸 한번 같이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이 아이디어에서 형태 디자인 프로세스는 어떻게 나왔냐, 엠브이알디비의 우조코 하우스라는 데가 있어요. 여기서 설계 아이디어를 어떻게 보면 착안을 했었던 거죠. 이거 이제 공동주택인데 여기 이런 테라스 같은 것들이 이 건물에 이렇게 똥똥똥똥 매달려 있어요. 근데 이렇게 매달리는 아이디어에서 제가 형태 디자인 프로세스를 가져온 거죠. 그러니까 네모난 박스가 있고 여기에 이런 모듈들, 모듈들이 이렇게 매달린다 라는 이 형태 디자인 프로세스를 업그레이드를 시킨 거죠. 그러니까 아까와 같이 무슨 네모를 세모로 바꾸고 뭐 이런 개념은 아니지만 제가 설명드렸던 형태 디자인 프로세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때 못했던 거를 라이노에서 한번 제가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 하면 여기 원점에서 시작되거든요. 이렇게 평면적으로 하나 가고 둘 하고 뭐 이렇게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라인을 하나 그어서 이거 trim 이렇게 해서 trim해서 잘라주고, 이건 D 스페이스바 한 다음에 엠아이 스페이스바에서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나눠 놓을게요. 그리고 이거 지금 이거 두 개 연결하면은 선이 두 개가 되니까 X로 깨준 다음에 D 스페이스바 해주고 어 이것도 X로 깨줄게요. 그 다음에 이거를 스케일 원디를 해서 이렇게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그럼 뭐 이렇게 이게 도서관 원래 형태다 라고 볼게요. 디아이 스페이스바 해가지고 대충 길이를 보면은 팔, 구십 미터 정도 되는데 뭐 이거 실제 뭐 스케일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네요. 브이브이 스페이스바에서 perspective view로 가신 다음에 뭐 이엑스티씨 해가지고 어 뭐 한 층에 층고 막 오천 정도 줘볼까요? 오천 정도 줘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한 층 C 스페이스바, V 스페이스바 한 층, 두 층, 세 층, 네 층, 뭐 다섯 층, 뭐 요, 요렇게 있다고 볼게요. 그리고선 이쪽에 이게 이제 매달리기 시작하면 되는 거죠, 여기에. 그러니까 그때 당시 때는 어떻게 했냐면은 박스를 그린 거예요. 이렇게 하나, 이쪽까지 B 스페이스바 눌러서 이렇게 하나 그리면 되겠죠. 이거는 지금 제가 뭐 빨간 색깔로 해볼게요. 지금 이게 재질값이 안 들어갔는데 여기 색깔을, 색깔 자체를 이렇게 하늘 색깔로 이렇게 해놓고, 네, 이렇게 해서 좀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이거의 뭐 절반 정도 되는 이게 있고, 세 번째는 이거의 또 절반이라고 할게요. 이거의 또 절반. 그리고 네 번째는 여기 아예 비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막 이런 식으로 그냥 복사를 막 했어요. Shift 누르고 탭해서 이렇게 막 이런 식으로 막 S 스페이스바 하면 그대로 방향 고정이니까 막 이런 식으로 막 만들었던 거죠. 그러면서 막 이런 거 delete로 해봤다가 뭐 이렇게 해봤다가 막 이런 식으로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라이노에서 이렇게 가능하다라면은 이거를 그대로 그래스호퍼로 코딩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처음 설명, 설명드렸던 거는 형태 디자인 프로세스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 그 형태 디자인 프로세스의 세트를 여러 개를 갖고 있어야 내가 다른 모델링을 할 때 쉽게 적용을 해볼 수 있고, 아, 이런 거, 이 형태는 어떻게 만들까라는 거를 분해해 들어가고, 매스에서 면으로 분해해 들어가고, 면에서 커브로 분해해 들어가고, 이게 첫 번째 방법이라고 한다면, 두 번째 방법은 바로 라이노에서 라이노에서 이렇게 만들었었던 이거를 우리가 자동화, 랜덤 이런 걸 사용하려면은 저희가 Grasshopper를 사용해야 되잖아요. 라이노에서 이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만든다라는 그 디자인 스텝을 만들어 놓고 그거를 Grasshopper로 옮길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지 진짜로 설계에 라이노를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냥 라이노를 당연히 이 박스를 모델링 했던 것처럼 지금 이, 이 박스를 여기다 맞추고 스케일 원디로 줄이고 하는 거에 대해서 뭐 라이노를 조금 공부해 보신 분이라면 그게 크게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Grasshopper로 가져가면 이게 매우 어렵다고 생각하는 게 그게 진짜 잘못 공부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놨던 이 디자인 방법들을 Grasshopper로 그대로 옮길 수 있어야 된다. 이게 두 번째 방법입니다. 그러면은 이걸 실제로 한번 같이 해보죠. 방법은 여기서 진짜 엄청나게 많이 나올 수 있는데 저는 이 면들, 이 면들을 하나씩 다 만들어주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스페이스바에서 Extract Surface를 해서 이 surface들을 다 한번 복제를 해줄게요. 뭐 이렇게 해서 드래그 해버리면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 surface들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거 잠깐 하이드로 숨겨놓고 이렇게 해서 선택된 거는 에이치에이치 스페이스바 invert hide 시켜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고 Grasshopper에서 이 면들을 어쨌든 분할을 시키면 되는 거거든요. 일정한 그 크기로. 그래서 이 면들을 일단 다 가져와 줄게요. 이렇게 해서 surface를 가져와서 전부 다 선택한 다음에 set multiple surface를 해줄게요. 여기서 surface들을 다 multiple surface를 해서 넣어줬습니다. 얘네들을 나눠줄 거예요. 근데 어떻게 나눠줄 거냐? 저희가 lunchbox라는 걸 이용하면 되게 쉽게 나눌 수 있거든요. 이 lunchbox의 quad panel을 한번 이용해 볼게요. 이거 말고도 뭐 이거 말고도 이 isotrim을 이용해서 할 수도 있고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 일단 이 쿼드 패널이 가장 편해서 이 쿼드 패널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서 넣어서 보면은 지금 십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십으로 나뉜 거예요. 이 버티컬도 버티컬은 일로 넣어보겠습니다. 그랬을 때 네, 요런 식으로 여기는 열 칸으로 나뉘고 여기도 열 칸으로 나뉘고 여기도 이 하나하나의 이 박스가 열 칸씩 다 나뉘게 된 거죠. 근데 지금 이쪽은 적절하게 네모나게 보여요. 근데 여기는 열 칸이 아니라 이십 칸으로 나뉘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어떻게 정렬을 하냐라는 게 이제 그게 또 하나의 문제인 거예요. 사실상 제일 간단한 거는 여기다가 surface를 하나 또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하나 만들어서 이 두 개는 두 개는 이렇게 잡고선 여기다가 set multiple surface를 해주고, 그리고 요거는 오른쪽 클릭해서 set multiple surface를 해주면은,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십 개로 넣어주는 거죠. divide를 이십 개로 해줘라. 그러면은 요런 식으로 박스들이 다 만들어지는 거예요. 컨트롤 Q로 잠깐 이렇게 꺼보면은 얘는 하이드 시켜놓고, 그럼 이 쿼드 패널이 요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을 수 있고, 또 그냥 제가 하나 그 sort list 사용하는 거를 하나 그냥 알려줘 보도록 할게요. 이거 세 개를 다 선택했다. 지금 이걸 이렇게 해서 나눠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아니다 하면 set multiple surface를 해가지고 이 하나에서 나눌 수 있는 방법을 좀 한번 알려드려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 안쪽, 이 안쪽 부분은 저희가 이십 개로 나누고 싶은 거죠. 여기는 열 개로 나누면 되고 여기도 열 개로 대, 나누면 돼요. 그냥 대충 봤을 때 이게 정확한 길이는 아니지만 그 셀 모양으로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area를 넣어보는 거예요, 이 surface들에. 그러면 이 센터 값들을 다 찾을 수 있거든요. Centroid. 이 centroid를 왜 찾았냐? 저희가 이 디스플레이 쪽에 가시면은 이 포인트 리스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centroid를 넣어보면은 이 순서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보면은 지금 얘가, 얘가 이 사이즈를 좀 키워보겠습니다. 사이즈를 삼천 정도로 키워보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그냥 저는 뭔가 여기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뭐 이런 식으로 되길 원했는데 일, 이, 한 번은 뭐 이 뒤쪽이겠죠? 삼, 뭐 이런 식으로 그 제가 원하는 대로 안 나와 있어요. 그럼 이거를 한번 정렬을 시키는 거예요. 정렬. 정렬을 하는 거는 sort list라는 걸 사용하면 되는데 이게 초보자분들은 매우 어려워하는데 이 sort list를 안, 안 쓰고는 이 그래스호퍼 이 리스트를 잘 관리할 수가 없거든요. 이 여기서 어떻게 정렬을 할 거냐면은 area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 area 아까 넣었었잖아요. 그럼 이 centroid 값도 있고 저희가 이 area 쪽을 보면은 이렇게 넓이도 나온단 말이에요. 넓이도 이 면적 나와요. 그럼 보면은 이 면적이라는 거는 이 sort list에 들어가면은 여기를 보시면 A부터 Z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걸 작은 순서에서 큰 순서로 바꿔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area가 키값으로 들어가는 거고 이 value들은 이 surface들이 value. 그러면은 이 키값을 넣어주고 surface들이 value라고 그랬죠? Surface가 value예요. 그러면은 이 키값이 어떻게 정렬이 되냐면 이하고 사사사. 그러니까 작은 거에서 큰 거 순으로 정렬이 됐잖아요. 그랬을 때 이 value 값들, 이 value 값들도 똑같은 이런 surface로 보이는데 이 정렬된 순서대로 정렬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 둘, 셋, 넷이잖아요. 여기도 하나, 둘, 셋, 넷이잖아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이쪽 사 점 얘가 여기 십이로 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 일도 이쪽 십이로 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규칙이 정렬되는 거에 따라서 이 surface들도 이렇게 정렬이 나는 거고, 그러면 저희가 이거를 이제 리스트에서 보면은 뭐 split list 사용할까요? Split list 사용해서 몇 번째냐? 지금 열두 번째에서 나뉘면 되겠죠? 아, 열한 번째까지 있으니까 여기가 시작이 영이잖아요. 그러니까 영에서 십일까지는 십, 열두 개잖아요. 열두 개에서 나뉘어라 라고 해서 이 리스트들을 이 surface를 나눠야겠죠? 이렇게 나눠 놓게 되면은 여기서 surface니까 그냥 이 surface 하나 꺼낼게요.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A로, 그리고 여기는 B로 넣는 겁니다. 이렇게 A, B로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 위쪽 A는 저희가 아까 사용했었던 이걸 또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얘네는 지금 여기 보면 열 개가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십 뭐 한 번 더 넣어줄게요. 으로 넣으면 되고 이쪽은 이십으로 넣고 싶다 내가 하면은 이렇게 이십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여기 surface 여기는 이십으로 나오고 컨트롤 A 해서 가운데 휠 클릭해서 disable 한 다음에 요거 두 개만 컨트롤 Q로 켜서 보면은 네, 요런 식으로 한 번에 불러왔을 때도 이렇게 정렬이 가능하다. 근데 역시나 아까 surface를 그냥 두 번 불러와 주는 게 뭔가 더 편해 보이시나요? 초보자분들 입장에서는 그게 더 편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나온 거에서 저희가 뭐 offset surface 한번 해줘 볼까요? 이, 이 surface들을 전부 다 머지 시켜줄게요. 머지. 이 데이터들을 전부 다 하나로 여기 들어올 때 다 flatten 시켜가지고 다 flatten 시켜서 그래서 열어서 보면은 네, 이런 식으로 하나의 패스에 지금 여러 개의 이 삼백사십 개의 이 면들이 나온 거고, 이 면들을 저희가 distance 일이 아니라 뭐 사천, 사천오백만큼 이렇게 매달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럼 사천오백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랜덤한 하나의 수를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스호퍼는 어떻게 모델링이 되냐면요. 어떤 geometry가 있으면은 이쪽에는 숫자가 있어요. 이 geometry가 오십 개라 그러면은 이 숫자도 오십 개가 준비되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 어떤 component에 넣으면은 오십, 오십 하면은 이 결과가 오십 개가 나오는 거예요. 이 geometry와 숫자. 지금은 사천오백을 하나 넣었잖아요. 사천오백을 여기다 지금 distance에 하나를 넣었는데 우리가 각각 변경해 주고 싶은 게 여러 개라면은 이게 아니라 그냥 param에서 볼게요. param을 넣어서 param view에서 보게 되면은 이백사십 개라는 거예요. 그럼 사십 개 내가 어떤 랜덤한 숫자를 만들어낸다면 어떤 조합으로 영과 천과 영과 천과 이과 사천오백 이 네 개의 숫자로 사십 개의 리스트를 만들어내면은 이 distance에 내가 자유롭게 넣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한번 요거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은 패널을 하나 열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네 개의 리스트를 만들 거예요. 영, 천, 이천오백 이렇게 만들어줬죠. 그 다음에 이걸 우클릭하면은 multiple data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지금 이렇게 네 개인데 우리가 이거를 longest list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이건 어떤 거냐면은 이 리스트 긴 거에 맞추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B가 이렇게 repeat last로 repeat last잖아요. 영, 천, 이천오백, 사천오백에서 repeat last로 이게 여러 개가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면 이게 repeat last가 아니라 우리가 랩으로 하게 되면 영, 이, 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숫자가 이백사십 개, 영부터 시작하니까 이백사십 개가 만들어졌죠. 그럼 이 리스트를 여기에 넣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영, 천, 영, 천, 이천오백, 사천, 영, 천, 이천오백 순서대로 나왔잖아요. 근데 나는 이게 순서대로 되는 걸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이거를 라는 걸 이용해서 이건 이 리스트를 이렇게 그 흔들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 value 값들을 보면은 이렇게 흔들렸어요. 이 jitter가 일로 되면 완전히 섞이는 거고 영 점 오로 섞이면은, 그러니까 영의 이 jitter 값이 영에서 일까지 있는데 영 점 오면은 조금 한 중간 정도만 섞고 일이면 완전히 다 섞으라는 거고, 이 시드는 내가 여기 넣는 그 변수입니다. 일이면은 일 번 랜덤한 jitter가 되는 거고 이를 넣게 되면 이 번 랜덤한 jitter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 오 정도 넣어서 이 시드 값을 보고 이 value 값을 여기다 넣어서 보게 되면은 네, 요런 식으로 jitter 값을 이렇게 넣어서 보면은 이렇게 막 바뀌게 되는 거죠. 하면 이 결과를 컨트롤 A 해서 안대 값 놓고 요 이 결과값만 놓고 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고 본 상태에서 우리가 디자인을 해보는 거예요. 아, jitter 값 일, 이, 삼, 사. 근데 뭔가 내가 이, 이, 이런 느낌이 싫다. 그러면은 이 숫자를 다른 방식으로 만드는 겁니다. 이 방식은 여러 가지가 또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이렇게 선을 하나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선을 하나 그리고 뭐 여기도 이렇게 선을 하나 그렸다. 이렇게 그렸다. 이렇게 했을 때 이 선들과 지금 이 여기 나온 이 하나의 하나의 이 매스 이 area 값을 구할 수 있잖아요. 센터. 이 선과 이 센터 값의 거리를 구해서 그 거리 순서대로 우리가 이 평면을 리스트화 시키고 그 list up해서 이 앞쪽에 있는 건 다 영, 이 중간에 있는 건 이, 그 다음에 있는 거는 뭐 사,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에 있는 건 납작하게 가고 점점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큰 걸로, 그 안에서도 약간 흔들기, 뭐 이런 식으로 이 숫자를 어떻게 만드는 아이디어를 많이 갖고 있냐 따라서 이 랜덤한 그래스호퍼 디자인을 한다 그래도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거죠, 결과값이. 그래서 어릴 때, 그러니까 거의 뭐 십 년 전이죠. 십 년 전에 제가 못했었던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뭐 풀어보면서 디지털 mockup을 했으면은 훨씬 다양하고 많은 아이디어를 빨리 낼 수 있었을 텐데. 그러니까 내가 목적이 그 사실 저 스터디 모형도 이 박스를 계속 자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몇 개 못 만들어 봤어요, 사실. 뭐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내가 원하는 어떤 형태로 갔는데 내가 만약에 이 방식을 지금 알고 있었다면 저는 이 mockup을 몇 개를 해갈 수 있었을까요? 뭐 진짜 백 개, 이백 개 가능했겠죠? 진짜로 만들어내면 여기 시드 값을 바꾸는 거에 따라서 이거를 계속 숫자를 늘릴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거는 초보자일수록 무작정 모델링을 하지 말고 아는 만큼 만든다 라는 그런 원칙을 가지고 라이노와 그래스호퍼의 기본기 학습을 반드시 해보는 거를 제가 추천드립니다. 초급자일수록 다양하게 모델링 방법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간단한 명령어로 해결할 수 있는 거를 엄청나게 돌아 돌아 돌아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제가 예시를 하나 더 드려볼게요. 만약에 플레인 하나 만들어 볼게요. 면을 이렇게 하나 만들었어요. 그리고 옆쪽에다가 하나를 또 이렇게 만들어서 이걸 두 개를 이렇게 띄워볼게요. 그리고 비에스로 해놨는데 blend surface라는 명령어예요. 이 두 개의 가장자리를 연결해라 라는 이런 명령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근데 이 명령어를 모른다는 사람이 이걸 이렇게 해서 곡선으로 만들고 싶으면은 이걸 어떻게 할까요? Front view 간 다음에 커브로 뭐 이렇게 해서 그리면서 뭐 이렇게 뭐 연결을 했겠죠? 이렇게 연결을 하고 다시 top view로 왔는데 이게 또 저쪽 뒤로 가 있네요. set 피티를 해서 이거를 Y 값 정렬을 시켜서 이엑스티씨, extrude curve를 시켜서, 근데도 뭔가 좀 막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이게 곡선이. 그러면 이걸 또 다시 수정하고 이거를 몇 번을 할 거냐는 거죠. Blend surface를 이용해서 두 개를 연결해서 뭐 그러니까 이게 뭐 만능이다, 뭐 능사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하면서 디자인을 조절해 볼 수 있는 거를, 그쵸? 근데 만약에 얘가 이쪽으로 rotate가 이렇게 돼 있다고 해볼게요. 이렇게 rotate가 돼 있어요. 그럼 이거 blend surface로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면은 그냥 바로 끝날 거를 이거는 아예 만들지도 못하는 거죠. 사실 커브를 그려가지고 이걸 삼 차원적으로 이거 커브를 이렇게 그려가지고 이 점을 점을 이렇게 켜서 하나씩 옮겨주고 있, 있을 거냐는 거죠. 그랬을 때 이 디자인이 이게 또 얼마나 이쁠 거고. 여러분들이 이런 디자인 명령어를 학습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라이노 기본 화면에서 에프 원 키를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라이노의 모든 명령어가 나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개체 편집 쪽에 들어가서 뭐 surface 쪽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뭐, 뭐 재생성 쪽으로 가볼게요. Rebuild란 명령어죠. 보면은 이런 식으로 간단한 동영상으로 재생을 눌러보면은 surface를 선택합니다. 그래서 rebuild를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모든 명령어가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커브라고 해보면은 뭐 연결 어떻게 하는지, 뭐 이런 식으로 이 두 개 선 매끄럽게 어떻게 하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한 여러 가지 그 명령어들이 다 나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렇게 해서 저희가 offset surface라는 명령어가 있잖아요. 여기를 우클릭해가지고 이 help 쪽을 눌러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offset surface에 input 데이터는 어떤 거가 들어가면 되는 거고, surface가 들어가면 되고, distance에 넘버가 들어가면 됩니다. Both side에 넘버 들어가면 되고, 그리고 아웃풋 결과로는 어떤 게 나오는지 이런 식으로 설명이 다 되어 있거든요. 이 offset surface는 어떤 명령어다 라는 이 설명까지. 라이노 같은 경우에도 그 명령어 엄청난 리스트를 하나하나 다 눌러보는 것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사실 그래스호퍼 같은 경우에는 어떤 component를 꺼내야 되는지조차 잘 알지를 못해요. 리스트들을 어떻게 정리해야 되는지도 알지를 못하고. 그래서 여러분 입장에서는 뭔가 비용을 좀 내야 되고 투자를 해야 되는 일일 수는 있으나 강의를 듣는 거를 저는 매우 추천합니다. 그리고 저도 실제 완전 초보일 때 강의를 통해서 돈을 지불하고 투자를 해서 배운 제 방법이기도 하고요. 제가 십 년 동안 라이노랑 그래스호퍼를 쓰면서, 그리고 수많은 학생들을 만나고 또 지금 삼백오십 명 가까이 있는 라이노 그래스호퍼 단톡방을 운영하면서 얻게 된 노하우들을 총 집합시킨 라이노 그래스호퍼 통합 강의가 있어요. 건축 모델링 실력을 단번에 바꿔보고 싶다라는 그런 열망을 갖고 있는 분들이라면 아래의 고정 댓글에서 강의 커리큘럼을 한번 살펴보세요. 이게 온라인 강의의 장점은 바로 공간과 시약의 제약이 없다라는 거잖아요. 그 강점을 더욱더 부각해서 제공드리려고 제가 기본 수강 기간 육 개월에 플러스 육 개월을 더 추가로 드려서 일 년 동안 여러분들이 마음껏 수강하시고 자유롭게 복습하시고 많이 복습할 수 있게 그렇게 제공드리려고 기획했어요. 근데 그 반면에 온라인 강의의 가장 큰 단점은 뭘까요? 바로 선생님과의 그런 소통, 질문이랑 답변이 뭔가 좀 제한적이라는 거죠. 어떤 경우에는 없기도 하고요. 뭐 이렇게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하면서 뭐 이런 것들, 뭐 플러그인 설치가 안 됩니다. 뭐 이렇게 골조하는데 스케일이 너무 다른가요? 라고 하면서 제가 바로바로 피드백을 드려요. 제가 그 실제 이름을 안 적어주신 분들만 가져오느라 좀 그랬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같이 지금 질문을 오고 가고 했던 거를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양이 뭐 그냥 한 번, 두 번 있었던 게 또 아니거든요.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질문이 계속 오고 가고 모델링이 가까우니까 dominant wall에서 명령어 실행시키면, 그러니까 모든 강의에서 사소한 거라도 전부 질문이 지금 오고 가고 있는 거예요. 진짜 사소한 질문까지 즉각적으로 피드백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 모델링 하다 막힐 때, 무슨 설계하다가 아이디어가 막힐 때 편하게 연락할 수 있는 뭐 후배 아니면 어떤 그 선배의 느낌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매우 노력하고 있어요. 이미 이천십팔 년부터 이 커리큘럼으로 많은 학생들을 만나왔는데요. 국내 학생들도 있고 외국 유학생도 있고 미국에서 줌 강의로 강의를 제공한 적도 있고, 뭐 취업 준비생, 직장인, 그리고 심지어 회사 대표님들까지 전부 라이노를 본인의 메인 쓰리디 설계 프로그램으로 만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뭔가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이랑 커리큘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에서 상세 페이지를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 시간은 뭐 한 삼 분 안쪽으로 걸릴 겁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가입만 하셔도 제가 실제 실무에서 사용하고 있는 라이노 단축키 명령어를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내가 만들어 보고 싶은 형태를 어떻게 접근하냐 라는 것에 대한 영상을 한번 찍어봤어요. 첫 번째는 나의 형태의 디자인 프로세스 세트가 많이 있어야 된다. 매스에서 면을 보고 그 면에서 커브를 봐서 그런 역순으로 디자인하는 그런 디자인 세트들을 많이 만들어내야 된다. 두 번째, 라이노에서 만들었었던 것들을 그래스호퍼로 자동화시키고 알고리즘화 시키고 랜덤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래스호퍼의 기능들을 같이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 라이노를 쓰는 것처럼 그래스호퍼도 바로 사용해야 이 라이노라는 프로그램을 백 퍼센트 사용하는 거고 내가 원하는 형태를 자유롭게 만들 수가 있다. 그리고 세 번째, 기본기 연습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라이노 기본 명령어들, 그리고 그래스호퍼의 리스트, 관리, component들, 기본적인 내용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진짜 별거 아닌데 엄청나게 모델링을 돌아가는 그런 불상사를 만들게 되거든요. 이 세 가지를 어떻게 하면 내 걸로 만들 수 있는지 여러분들 더 찾아보시고 공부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